자, 버가못에 대해서 십오 번 버가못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가못을 우리가 얘기할 것은 버가못이란 무엇인가? 유래와 함께 원산지, 그리고 화학적 구성, 그리고 어떻게 추출하는가, 그 다음에 어떤 특징이 있어서 효능 효과는 무엇인가, 그리고 어떻게 적용하고 주의사항은 무엇인가 라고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가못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보는 대로 감귤이기 때문에 운향과입니다. 운향과, 쌍덕잎의 운향과고, 직립성의 큰 나무에 한 사십오 미터까지 올라가는 큰 나무에 자라면서 잎은 타원형이고 작고 둥근 열매가 있는 그런 나무의 열매입니다. 이거 버가못, 그죠? 한편 오일의 그 색은 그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어, 엷어지기는 하지만 이 자체가 태양에 노출되면 점점 어, 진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녹색인데 나중에 올리브색까지도 어, 나타낸다 하는 얘기고요. 이 버가못이라는 오일은 이탈리아의 전통적인 의학에서도 많이 사용되었던 그런 에센셜 오일이다. 한편 버가못은 신맛이 강하다. 너무 강하기 때문에 식용으로 쓰기에는 좀 그렇고 에센셜 오일로서 어, 치료 목적으로 많이 써왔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이 종자 번식이 아닌 다른 나무에다가 접붙여 갖고서 어, 키우는 그런 어, 식물이다 라는 식물적 특징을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버가못은 열매가 녹색이었는데 익으면은 오렌지처럼 노란색으로 색깔을 노랗게 만들어 간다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뭐 특별한 얘기는 아니지만 유래가, 유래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콜럼버스가 그 카나리아 제도에서 이 스페인의 어, 베르가사로 이, 저기 이 나무를 가져온 거고, 이 베르가사로 갖고 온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 주요 서식지인 이탈리아 지방 남부 지역으로, 즉 어, 칼라브리아라는 지역으로 퍼진 거예요. 칼라브리아 지역으로 퍼져 갖고서 이탈리아 북부 지역에도 이 베르가못이 많이 이름이 떨쳐졌는데, 북부 지역의 베르가못에서 이것이 많이 서식됐는데 그때 이제 추출을 해갖고 에센셜 오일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베르가모라는 지명을 따서 그 원, 그 베르가모, 베르가못, 이탈리아의 칼라브리아 지역이나 아니면 지중해 지역에서 많이 자라는 그런 나무, 나무다 하는 얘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화학적 성분을 본다면은 모노터펜류다. 모노터펜류. 모노터펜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런 이소프렌이 몇 개? 두 개가 합쳐진 것이 모노터펜이다. 그런 탄화수소다 하는 얘기가 알파피넨 대표적인 거죠. 그죠? 베타피넨도 있고. 한편 세스키터펜 하나 더 있는 거. 세 개 내지 이런 게 하나, 둘, 세 개 내지 네 개 있는 거. 세스키터펜이죠. 그 다음에 모노터펜에다가 알코올기가 붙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에스테르 붙어 있는 거, 락톤 붙어 있는 거, 이런 작용기들이 있는 다양한 화학적 구조를 갖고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한편 덜 익은 과일 껍질에 peel, 껍데기니까 그걸 갖다가 압착법에 의해서 우리는 추출한다. 감귤류의 특징이 뭐였어요? 과피를, 과일의 껍질을 가열하지 않고 냉압착법으로 추출하는 것이 감귤류 essential oil의 특징이다 하는 얘기고, 지금 여기서 보는 것처럼 essential oil의 특징은 뭐야? Top note다. 잘 날아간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달콤한 과일 향이다. 아직도 풋풋하기 때문에 풀향기가 있다. 녹색 혹은 올리브색, 녹색의 그런 그 유동성 어, 흐르는 액체다. 푸른색이 있으면 아무래도 풀향기가 많이 나죠. 자, 이런 향들에서 여기 서, 이건 top note, middle note, note로 설명하는 거예요. 노트란 향에 대한 느낌을 말하는 건데 그 발향 순서에 따라서 top, middle, base note를 얘기한다. 보통 top note는 이렇게 오픈한 지 바로 한 이십, 이십 분 안에 날아가는 향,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안에 느껴지는 향, 두세 시간 이후에도 느껴지는 향. 이건 휘발성이 좋으면 빨리 날아간다는 얘기지. 그리고 꽃향기나 이런 것들. Base note는 뭐야? 나무향, 뿌리향 이런 것들이죠. 자, 그래서 효능으로 본다면은 면역계에서는, 면역계에서는 이런 감염된, 감염된 감염증이나 아니면은 그 감기 이런 쪽에 효과가 좋고요. 요새 쓰면 좋겠네, 코로나에도. 그죠? 소화기 계통, 식욕부진, 뭐 구풍, 소화불량 이런 쪽에 좋고, 신경계도 버가못에 진정작용이 있다는 얘기고, 그러고서 그 정신을 up 고조시키는데, 왜 감귤류의 특징이죠. 한편 비뇨생식계에도 방광염이나 질염, 이뇨 같은 데도 효과가 있고요. 피부에는 뭐 습진, 건식, 그리고 여기 뭐야, 그 헤르페스 피부 있죠. 여기 뭐 이런 데 입술에 좀 저기 뭐야, 그 바이러스 나는 거, 그럼 지성 피부 같은 데도 효과가 있다 하는 얘기고, 한편 이런 어, 버가못 오일이 피부에는 마사지나 스파나 목욕, 그리고 좌욕이나 스킨케어 제품에 의해서도 어, 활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호흡계통, 흡입하는 방법에는 직접 흡입하거나 발향을 통해서 흡입하는 방법으로 어, 흡입법이 있었죠. 어차피 essential oil은 피부를 통해서 혹은 흡입을 통해서 우리가 좀 맡을 수 있는 거니까. 이게 왜, 왜, 왜 위 앞에서 게 또 나왔지?
한편 아무리 좋은 것도 주의사항이 있어요. 특히 감귤류는 뭐야? 광독성. 그죠? 광독성. 마사지나 바스 한 다음에 바로 태양에 노출하지 말아라. 자, 이런 것은 도포 열두 시간 이내에 하게 되면 광독성이 걸린다. 왜? 저기 식물성 베이스 오일에 버가못을 갖다가 그 포함된 선탠 로션을 바르면은 그 흉반 현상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지. 그죠? 주의하라는 얘기고요. 자, 버가못 오일의 블렌딩에서 사용도가 최대한도로 영 점 사 퍼센트 희석시켜서 해라. 화장품에서도 너무 많이 쓰지 말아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제한한다. 향수도 삼 퍼센트로 제한한다. 버가못 오일의 치사량은 엘디 오십 값이 킬로그램당 뭐 천오백 밀리리터 정도? 되게 <laughs> 뭐 엘디 이 정도 엘디 오십 하진 않지만 저기 뭐야 엘디 오십 킬로그램당 일 점 오 그램이면은 꽤 큰 값이에요. 그렇죠? 꽤 큰 값이에요. 그런 얘기는 뭐야? 어느 정도까지 많이 맡아도 독극물 같은 경우는 엘디 오십 값이 무지 낮아요. 일 킬로그램에 영 점 일 밀리그램. 이거는 뭐야? 천오백 밀리그램이니까 허용치가 높은 거죠. 그래도 아주 없는 것보다는 좀 저기 너무 세게 하지 말아라 그 뜻입니다. 이거는 퀴즈 문제네요. 퀴즈 문제는 우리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없는 거죠. 자, 이어서 이거 하나만 더 할까요, 그럼? 자, 십육 번을 들어가겠습니다. 십육 번. 십육 번이, 어, 블랙 페퍼군요. 예, 블랙 페퍼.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후추네요. 그렇죠. 블랙 페퍼. 자, 십육 번에 대해서 블랙 페퍼의 오일이란 무엇인가? 뭐, 이거 내내 다 패턴 똑같습니다. 화학적 구성, 오일의 특징, 효과, 어, 어떻게 적용시키나, 그리고 주의사항, 그리고 이제 출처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블랙 페퍼라는 건 뭐야? 인도 지역에서 혹은 인도네시아 지역에서 재배되었던 그 블랙 페퍼인데, 그 이, 이거의 열매를 건조시켜 갖고 그걸 증기, 수증기 증기법으로 추출한 것이, 어, 블랙 페퍼, 후추의 에센셜 오일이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화학적 성분은 알파, 베타, 피넨. 알파, 베타, 피넨은 뭐야? 모노터펜이죠, 모노터펜. 이제 딱 감 잡죠? 아까 얘기했던 이런 모노터펜, 이소프렌이 두 개 있는 모노터펜, 피넨 하면은 이중결합이 있다는 얘기죠.
한편 베타 캐리오일을, 어, 캐리오일, 어, 어, 아, 어, caryophyll라고, caryophylleni라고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중결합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humulene, 이것도 이중결합이 있는 거죠. 아니면 에테르가 있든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탄화수소 화합물로 되어 있다 하는 얘기고, 추출 부위는 아까 열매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건조시켜서, 건조시켜서 블랙 페퍼라는 후추 나무에 달려있는 열매를 말리면, 우리 후추 아시죠? 통후추 이렇게 저기 짜그라드는 그 고, 고상의 괴상 형태를 그걸 갈아서 우리는 후춧가루 쓰잖아요. 그걸 갖다가 수증기 증류에 의해서, 수증기 증류에서 추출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향노트는 top note로서 그 나무 향도 있고, 후추니까 따뜻한 매우, 매우 맛있어. 그 따뜻한 맛이 있죠. 자, 여기 그 블랙 페퍼의, 블랙 페퍼 오일의 효능 효과를 나타내겠습니다. 아주 상징적으로 예쁘게 그려놓은 만화 캐릭터를 이용했는데, 여기서 뭐에 대해서 했어요? 블랙 페퍼는 뭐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이거 좋아요 눌러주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블랙 페퍼 오일의, 오일의 효능 효과를 이제 보자는 얘기지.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그죠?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우리들은 어떻게 돼? 이 사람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어, 삼십 분 정도 맡으면은 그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이건 뭐야? 앉아있는 이런 쪽에 <laughs> 방광염인가요? <laughs> 아니면 대변 보는 건가요? 소화불량 하는 거예요? 그림으로 표현해갖고 저도 <laughs> 깜짝깜짝 놀랐는데, 블랙 페퍼 오일의 적용 방법은, 어, 피부를, 어, 마사지를 통해서, 어, 이걸 직접 쓰면 안 되고 당연히 캐리어 오일에 희석시켜서 쓰는 방법이 있죠. 그리고 습포를 통해서 아니면 연고를 만들어서, 어, 적용을 시키는 거죠. 대개 이제 강한 것들은, 자극성이 있는 것들은 직접 쓰지 않죠. 희석시키거나 연고를 만들거나, 어, 그렇게 해서 쓰죠. 여기도 이제 블랙 페퍼를, 블랙 페퍼 오일을, 아니, 왜 조금 또 나와. 왜 안 넘어가고. 자, 이거 여러분들 아까 했던 거고, 여기 주의사항에는 그 민감성 피부나 손상된 피부에는 주의하라. 왜냐하면 이게 자극적이기 때문에 민감한 곳이나 손상된 피부에는 오히려 더 자극이 많이 가면 안 되니까 임산부들 피해야 되고, 과도한 사용도 저기 피해야 되고, 고혈압 환자도 좋진 않죠. 이게 아주 그 강한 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어디 빼는 게 없나요? 예. 그러니까 블랙 페퍼 여기까지 하는 거로서 일단은 여기 문제들을 블랙 페퍼 오일의 뭐야, 추출 부위, 열매, 그렇지. 그리고 블랙 페퍼 오일의 효과로 볼 수 없는 거? 볼 수 있는 건 뭐야? 고혈압. 고혈압인 사람은 안 되죠. 그렇죠? 변비가 아까 앉아 있으니까 변비 있는 사람 앉아 있었지. 관절염 있었고 저혈압 있었고 고혈압인 사람 안 되면 안 되겠네. 그죠? 어. 그건 뭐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했는 거로 믿습니다. 일단 여기까지.